최근 제 유튜브 댓글에 성공 수수료 방식이든 정액제 방식이든 받는 건 똑같은 건데 왜 그 정책자금 수수료 방식을 비판하는지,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댓글이 달렸습니다. 일단 달아준 내용이 고맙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저도 그런 고민 많이 했었으니까 그런 생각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고맙기도 해서 제가 한번 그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그걸 최근에도 다시 알아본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제가 정말 수수료 방식은 되게 직관적이고 쉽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저한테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도 많은데 왜 지금 장차 거의 한 4년째 그 수수료 방식이 아닌 정액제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물어볼게요. 첫째, 과연 수수료 방식은 자체는 불법이고 잘못됐을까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면요. 신용보증기금에서는요, 제3자 부당개입에 대해서 신청 기업의 경영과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자가 신용보증 알선을 목적으로 금품을 수수하고 허위 자료를 작성하거나 자료 등을 위변조해주는 대가로 금품의 지급을 요구, 수수하는 행위 및 전자통신수단을 이용한 비대면 거래를 통해 보증 알선 대가나 수수료 납부 등의 명목으로 타인을 기망하여 금품을 편취하는 금융사기 행위 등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어쨌든 어떤 것을 이용해서든 허위로 작성하거나 기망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중진공에서는요, 정책자금 신청 업체에 재직하지 아니하면서 정책자금 신청 및 대출 과정에 있어서 중소기업의 피해를 유발하고 정책 목적을 훼손하는 행위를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보자면요, 작게는 정책자금 명목으로 금전을 취하거나 자료를 위변조하는 행위, 크게는 정책자금 명목으로 중소기업의 피해를 유발하고 정책 목적을 훼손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그래서 사실 다 정부 기관들, 뭐 신용보증기금이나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나 다 전화를 해보잖아요. 그럼 정책자금으로 신청을 안 하시도록 하는 것을 유도하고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과연 그들이 기망하거나 누군가 허위자료를 작성하거나 대표님들한테 뭐 해주겠다고 돈만 받고 실행하지 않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올바르게 그냥 그 계약대로 하자면요, 그거는 불법이라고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제3자 부당 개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냥 개입이겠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정액제 방식을 쓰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약간 정책자금을 수수료 방식으로 하는 거는 좀 사행성 기반의 사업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되면 돈이 크게 되고, 그리고 안 되면 돈이 안 되고, 어떻게 보면은 우연한 결과에 따라 금전상의 이익과 손실이 끼쳐지는 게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온전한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제가 단지 한 명 한 명의 그런 회사들을 돈으로 볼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 제대로 컨설팅 해가면서 그 기업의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씩 하나씩 일을 해주면서 빌드업하면서 저도 배워가면서 대표님들한테 고마움을 느끼는 관계가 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은 컨설팅 해주는 사람이 본인의 이득이 맞을 때만 일을 하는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정말 오래 갈 수 있는 사업은 서로 고마워할 수 있는, 서로 꼭 지속적으로 필요할 수 있는 관계가 저는 오래 갈 수 있는 사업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과연 이렇게 셋째로 이 일에 대해서 정책자금을 수수료로 편취하는 방식에 대해서 신용보증기금이나 중진공의 직원들의 직접적인 생각은 어떨까를 얘기를 해보잖아요. 그러면요, 제가 이제 뭐 신보에서 좀 높은 곳에까지 있었던 분의 이야기를 듣자면은 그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 장기적으로 컨설팅 해주는 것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뭐 자금뿐만이 아니라 지원금, 인증, 그 기업의 세무, 법무, 그다음 구조 세팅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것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자기들 내부에서도 단지 자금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 본인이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업무인데 불구하고 단순한 두려움 아니면은 그 정책이 잘 알려지지 않았다는, 그 정책이 잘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공표되지 않았다는 그 정책상의 허점을 이용해서 과도하게 큰 돈을 수취하는 것은 불공정하고, 그 다음에 그 회사 입장에서도 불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 뿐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인 컨설팅은 신용보증기금이나 중진공에서도 인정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최근에도 그래도 그것도 들은 지가 조금 됐으니까 최근에도 중진공과 그다음 신보 쪽에 아예 그 고객관리팀 또는 뭐 감사팀 그런 쪽을 해가지고 아예 요 제3자 부당 개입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하고도 얘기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결국은 결론은 수수료 방식으로 어떻게 보면 정치자금을 본인이 신청해야지, 본인 기업 안에서 신청해야지 제3자한테 맡기는 것은 안 된다고 하지만, 그런 아까 말씀드린 기망한다든지 돈 선취한다든지 <clears throat> 그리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면서 그냥 계약만 하고 대표로 올가매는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정당하게 계약하고 정당하게 일한다면은 자기들이 기관에서 처벌하거나 법적으로 금지할 수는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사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하나 좀 현타가 좀 왔던 게, 그리고 예전에도 좀 그렇지만 좀 이것도 확실하게 지금 못하고 있구나 생각했던 게 어떤 생각이었냐면, 저는 결론적으로 저는 반대로 대출, 절세, 뭐 지원금 인증, 구조 세팅, 노무 등의 업무 등을 해준 것에 비해서 다른 업체들이 그것들을 해준 것을 가격으로 산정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올해 현재까지 번 것에 딱 2.5배를 또 벌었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사실 그것들을 그냥 정액제로 해주는 기업들 있죠. 하여튼 하나 또 그 돈으로 생각한 적도 없고 아깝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사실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꾸준히 관리하는 기업들은 되게 좀 검증해서 봤는데 불구하고 때로는 사실 막 돈을 막 크게 해주고 때로는 이제 많이 성과를 내주는데 불구하고 그 고마움을 못 느끼시거나, 그리고 이제 정액제로 이제 돈을 크게 받았으니까 돈을 주는 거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는 사실 웬만해서는 제가 뭐 두 달, 세 달도 기다려주고 대표님들이 뭐 약속했던 거 어기더라도 조금씩 더 기다려주고 진짜 오래 했던 기업은 더 오래 기다려주기도 하면서 그 기업의 사정이 어렵다면 이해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꾸준히 관리하고 잘 해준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이제 자금을 뭐 4억씩 5억씩 해줘도 뭐 주는 돈은 더 적지만, 저한테 주는 돈은 적지만 그렇게 많이 해줘도 그 이상을 더 바라시는 분들이, 그 돈을 줘야 될 시기도 전혀 안 지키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야, 정말 나는 이게 대표님들 입장에서 정말 한두 달에 몇 억씩 나오는 자금을 진행할 때 5% 10% 주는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해서 대표님들 입장에서 정액제로 하고 그 이상의 서비스를 해주자 하고서 하고 있는데, 아, 진짜 그럴 수 있는 기업은 정말 일부분이고 다른 기업들은 정말 수수료 방식으로 해야지 이게 맞는 건가? 라는 한마디로 그러니까 신뢰를 깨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리고 저는 사실 그렇게 오랫동안 정액제를 지속해 왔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게 맞는 건가? 진짜 이원화 시켜가지고 아예 관리 기업 따로 있고 아예 그냥 컨설팅 브로커 방식으로 순간 치고 빠지는 기업이 따로 있어야 되나 하는 그런 회의감, 또 고민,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대표님들 입장에서는요, 어떻게 보면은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기업 관리받는 게 절대로 필요하고 그게 가장 우선이지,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경우에는 결국은 대표님들은 그만큼의, 그래서 5% 10% 수수료를 줬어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영업이익이나 어떻게 보면 매출을 가지고 영업이익을 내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만큼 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봤을 때 대표님들은 결국 사업을 하면서 이익을 못 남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 방식을 지양하고 있는데, 여하튼 그냥 진짜 컨설팅 하는 입장에서 보자면은, 아, 왜 이 수수료 방식을 또 받는지도 알겠다라는 생각을 요즘에도 또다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마음을 내려놨다가 최근에도 다시 이렇게 또 하고 있고, 결론적으로 정액제 방식이든 수수료 방식이든 그거는 정말 좀 흔히 말해서 기업이 성장하고 잘 되는 기업들은 정액제가, 정말 그게 안 되는 기업들은 수수료 방식이 정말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해결사 조팀장이었습니다.